한번 덤벼보시죠.
지켜낼 거야.
도와드릴게요.
각오해라!
금방 끝장내줄 거야. 아밍만 믿어.
제 휴가를 망치다니. 각오하세요. 우선은 가볍게. 봐줄 생각은 없어요. 상대해드릴까요? 이 싸움도 슬슬 질리네요. 잘 가요.
제대로 싸워주마!
후회도 늦었어요.
나와 싸우려면 그만한 각오를 하고.
박살내주지!
자,
궁극기!
제 차례인가요? 당신의 아픔을 제가 덜어드릴게요. 히, 힘낼게요. 하!
우선은 가볍게. 봐줄 생각은 없어요.
부탁해. 이길 준비 끝.
자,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.
이 세계 더 이상 존재 가치가 없. 마신 형님!
최선을 다할게요.
이제
괜찮을 거예요.
후회도 늦었어요. 우선은 가볍게.
도와드릴게요. 힘들고 무섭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
아밍 준비됐어. 갈까?
제 차례인가요? 갑니다.
얍! 자,
자, 결투 신청을 받아들이죠.
히, 힘낼게요. 야!
어둠의 힘을 너에게 만든다는 마신의 힘을 보여주겠다.
아밍은 강하거든. 예!